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이제 여기 뉴질랜드 유치원에 어떻게 취직을 하게 되는지 그 과정을 얘기해 드릴까 합니다. 말 그대로 여기 뉴질랜드 유치원은 green list거든요. 그 말은 일자리가 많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보통 이제 저희처럼 1년 과정, 그러니까 한국에서 4년제를 졸업하신 분들은 여기에서 그 유치원 과정, 1년 과정을 하시게 되는데 그 1년 과정을 하시는 동안 실습을 가게 됩니다. 실습을 한 3개의 다른 센터, 이제 세 군데에서 실습을 하게 되고요. 1년 과정이 끝나면 이제 취직을 그때부터 구하셔도 되고 보통은 그 전에 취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일 흔한 케이스가 어떤 경우냐면 실습을 가는 센터에서 미리 졸업하기 전부터 이 선생님은 꼭 자기 센터로 쓰고 싶다 하면은 졸업과 동시에 이제 그 센터에서 job offer를 합니다. 근데 그 졸업하기 전부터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여기 자리 너한테 자리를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미리 얘기하는 곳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졸업할 당시에 그 센터에 또 그 자리가 있으면 이제 그 자리에 하는 게 어떻겠냐 먼저 오퍼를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 실습하는 센터에서 열심히 이제 자기의 능력을 보여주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Trade Me나 이제 뭐 다른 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올라오는 공고로 job을 구하시면 되는데, 구하기가 어렵지 않아요. 보통 이제 qualified teacher들을 구하는 공고는 항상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제 공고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뭐 job을 구하는 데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는 제가 겪어본 뉴질랜드는 생각보다 되게 보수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섬나라잖아요. 섬나라이기도 하고 이제 제일 끝에 있는 아주 이제 제일 끝에 위치한 섬나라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생각보다 많이 보수적이에요. 그래서 특히 일자리 같은 거 구할 때 보면 새로운 사람을 인터뷰 봐서 하는 것보다는 무조건 아는 사람, 추천, 여기에서 일했던 학생, 이렇게 증명된 사람들을 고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누구누구의 추천으로 들어오는 사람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예를 들면은 뭐 제가 만약에 누군가를, 그러니까 우리 센터에 뭐 공고가 났어요. 이제 자리가 있어요. 선생님 뽑아야 돼요. 근데 이제 제가 아는 사람을 이제 추천을 했어요, 매니저한테. 그래서 인터뷰를 보고 이제 그 사람이 일을 하게 되면 회사에서 저한테 돈을 줍니다.
약간 그런 식으로 아는 사람을 통해서 선생님을 뽑으려는 그런 제도가, 제도, 그러니까 뽑으려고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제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클랜드가 생각보다 되게 좁거든요. 생각보다 다 예상하셨으려나? <laughs> 네, 그렇게 크지 않은 곳이라서 되게 좁거든요. 그래서 뭐 누구의 누구, 누구, 누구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선생님 어떻다, 저 선생님 어떻다, 이제 한 다리 건너면 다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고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외국이라는 도시가 아직까지 추천 제도라고 할까요? 항상 인터뷰할 때도 그렇고 직장 구할 때 reference 제도가 있잖아요. 그래서 reference 제도가 있는 것처럼 되게 그런 확실한 증명된 그런 사람을 뽑고 싶어 하기 때문에 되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지인 제도라고 해야 되나? 약간, 네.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좀 그런 거 보면서도 좀 보수적이라는 생각도 들고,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자리는 그렇게 구하시면 되고, 이제 그 일자리를 구하고 나서 영주권을 얻기까지 사람마다 다르지만 뭐 1년에서 3년 정도 경력을 쌓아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그 경력의 기간 동안 median wage라고 해서 그 median wage를 맞춰야 되잖아요. 일단은 저도 이제 졸업을 하고 상황을 지켜봐야 되기는 한데, 기본적으로 마스터를 하신 분들은 좀 맞추기가 수월하기는 하죠. 아무래도 시작하는 스텝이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시작하는 스텝으로 median wage를 맞출 수 있는데, 그래서 나라에서도 자꾸 이제 그 이민 정책도 조금 strict하게 바꾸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제가 업데이트 되는 내용이 있으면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